약술형 논술은 고등학교 중간 기말고사 주관식 수준의 교과 개념 혹은 이비에스 핵심 개념을 바탕으로 한 단답형 오십 자 이내 서술형 문제로 구성된 약식 논술입니다. 이는 긴 지문과 복잡한 조건이 있는 문제, 작문의 답안을 구성해야 하는 기조는 일반 논술고사와는 완전히 다른 시험입니다. 가천대, 고려대, 삼육대, 수원대, 한국공학대, 한국기술교육대, 한국외대, 한신대, 홍익대, 상명대, 신한대, 을지대.
현대시가 하나 나왔어요. 정지용의 인동차인데요. 이, 여러분 정지용 시인 압니까? 유명한 시가 두 개 있잖아요. 첫째는 향수라는 시가 있어요. 유리창이라는 시가 있었어요. 이 인동차가 최근부터 자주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읽어봤죠. 굉장히 조용한 느낌이 듭니다. 정지용의 인동차. 인동차가 이제 한자로 되어 있는데 이 인자가 이게 참을 인자예요. 그죠? 그리고 동자가 아, 겨울 동자죠. 그러니까 이건 시를 좀 읽으면서 어떤 좀 중의적인 의미가 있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색채 이미지를 쓴 부분을 모두 써라 이렇게 나오면 붉고 붉다잖아, 이제. 이 색채예요. 붉은색, 레드 아니겠습니까? 붉은색. 자, 두 번째, 자작나무 덩그런 불이 도로 피어 붉고, 이거 붉다에다가 여러분들 형광펜 한번 칠해보시고 색채어가 지금 하나 나왔고요, 그죠? 어. 그다음에 또 다른 색채어가 나오면 더 좋겠는데요. 밑에 삼 년에 보면 구석에 그늘 지어야 돼요. 구석하고 그늘에다가 세모표를 한번 칠해볼까요? 무가 순도다 파릇하고, 파릇하고가 나왔네요. 거기다가 형광펜 칠해보고 이것도 이 색채어겠죠, 그죠? 네. 무슨 색이냐? 색채어. 파랑색 아니겠습니까? 파라, 파란색 쓰세요. 그 다음에 이 삼동이 하이아타에다가 전부 다 어디 밑줄 이렇게 그어볼까요, 그죠? 알 수가 있지만 하이아타는 특별히 색채어가 되겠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세 개를 쓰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요 시는 좀 빨리 하고.